야, 이 물이 얼마나 더 찬 게 이게.
2층 전체가 다 찬 거예요. 그래서 3층에서도 4층에서도 역류하는 거고 다 역류하는 거예요.
3층에서도 막혔겠지. 그 2층부터 역류와갖고 저는 아니면 3층 뭐 이렇게 올라가겠지.
<clears throat> 순번대로 역류하는 거라. 지금 물 내려갔죠?
아니, 여기서 다 막히네, 여기서 봐봐, 이게.
예. 이만큼.
거기서 막힌 게 아니라, 야, 이게 사장님이 불러야 정확히 맥을 짚은 거야.
<clears throat>
괜히
이런 밥이 기름 찌꺼기예요.
이게 뭐죠, 이게 다 기름 찌꺼기.
이런 밥이 이만큼 쭉 밀려 나왔었어. 이 안에서.
이 밥이.
예. 이 냄새 올라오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 <clears throat> 머리카락이나 이런 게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찌꺼기 쌓이고 쌓이고 딱 걸려버리면은 <clears throat> 순식간에 막 청소해서 그냥 그대로 꽂으시면 돼. 여기다가.
아이고, 어쩌, 출장비 얼마나 드려야 돼?
원래 이런 거는 비싸요. 스프링 빼는 것만 해도 비싸. 원래 스프링은.
<laughs>